자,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프로젝터라는 말을 많이 쓰고 그러는데, 이 프로젝트라는 이 말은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기획되고요, 연구되어져야 되고, 계획을 세워서 절차를 밟아서 결과에 이르는 이 모든 과정을 프로젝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 인류 역사에 가장 큰 프로젝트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아마 분명한 거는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계획, 이거야말로 가장 가장 위대한, 가장 큰 규모의 프로젝트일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이거는 한 시대에 한 사람에 의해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부터 뽑으셨어요. 아브라함 뽑으시고 그 믿음을 물려주시고 한 민족을 만드시고 그 왕을 만드셔서 그 유다 그 시대에 결국은 다윗 왕가에 이런 축복을 주시는 거죠. 내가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서 메시아, 인류의 구원자를 보낼 것이다. 그러니까 인류를 구원하는 프로젝트는요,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는 거지만 아주 구체적으로는 다윗 왕, 내 후손 중에 메시아가 날 거야 라고 얘기하셨는데, 역사적으로 보니까 다윗 왕 이후에 1000년쯤 지난 다음에 메시아가 오세요. 이 프로젝트는 1000년 이상이 걸리는 어마어마한 프로젝트거든요. 자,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라. 그러니까 다윗부터 주님 세대까지는 28대가 걸렸는데, 한 대를 100살로 생각하면 2800년이 걸리는데 사실은 그렇게 안 되죠. 왜 그런가 하면 대라는 거는 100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가 아들 낳고 아들 낳고 이렇게 되는데, 다윗부터 주님까지 연대가 한 1000년 가까이 되거든요. 1000년 연대 28대 손 그러면요, 평균 아빠들이 35세 첫 아들을 낳은 케이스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한 1000년 동안 28대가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윗 후손 가운데서 한 사람이 이제 뽑혀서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는 건데, 그분은 누구냐? 요셉이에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왜 요셉일까? 왜 요셉이 이 프로젝트에 뽑혔을까 하고 보니까, 자, 기본적으로는 다윗 왕가라는 말은 맞지만 그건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다윗 후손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우리 한국에도 그 왕가 중에 그 이씨조선 이성계, 태조 이성계 아시죠? 그렇죠? 그 전주 이씨잖아요. 근데 전주 이씨들이 자기를 왕손이라고 생각하면서 왕자라고 하고 다니면 좀 이상하죠, 그렇죠? 다 이씨인데 뭐 김이박 그런 건데, 그 왕손은 많지만 너무 많아지니까 다 이제 보편화되면서 다윗 왕가는 큰 의미가 없는데, 그럼 왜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뽑혔을까 하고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왜 그러냐? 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성령님의 능력으로 잉태가 돼서 이 땅에 오셨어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인류의 죄를 사한다고 말하면서 누군가 죄인을 잡아다가 자기 죄로 죽게 하면서 남의 죄를 속량해요? 이건 안 되는 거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 죄가 없는 사람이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어야 그래야 용서가 되는 건데, 다 죄인들인데 죄인이 죽을 때 어떻게 속량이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인간 가지고는 안 되는 것이고, 정말 죄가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은 죄가 없지만 죄값을 치르셔야만이 우리 죄가 용서가 되는 거니까 이제 성령으로 잉태돼서 오셔야 되는데, 어떤 남자가, 어떤 아빠가 자기 아들이 아닌데 아들이라고 키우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게 태어나는 이 아이가 내 아들이 아닌 걸 알아도 정말 정성을 다해서 성심을 다해서 잘 양육하고 보호하고 키워야 되는데, 그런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랬는데 거기 뽑힌 사람이 요셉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요셉도 알아요. 예수님이 사실은 자기의 친아들 아니라는 거 당연히 알죠. 예. 왜 그런가 하면 동침하기 전에 임신했으니까 내 아들은 아니잖아요. 본인이 알죠. 하지만 자기 아들로 성실하게 키워내는 일에 뽑힌 사람이 요셉인데, 이래서 이제 성경을 추적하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요셉이 뽑힌 이유가 뭐야 하고 보니까 딱 한 군데 한 절로 그 이유를 설명하시는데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보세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게 다예요. <laughs> 요셉을 설명하는 말이 뭐 그의 장점, 좋은 점, 훌륭한 점 뭐 다 통틀어서 딱 한 절 나오는데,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래가지고 뽑힌 거거든요. 이제 그런데 사실 이 문장이 그 문법적으로 잘 안 맞아요. 왜 그런가 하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러면요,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말을 의롭다라고 생각하면 어떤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에요? 불의를 용납하지 못하고 잘못된 것을 보면 바로 잡고, 예, 사회에 악이든지 죄가 있든지 어둠이 있든지 부정이 있으면 그거를 정리해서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만들고 의를 실천하고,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의롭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문장 보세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랬는데 이분이 뭘 하는가 하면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그를 드러낸다는 뭘 말하는가 하면, 즉 부정적 사건을 드러내서 바로 잡는 게 아니고 부정적 사건을 감추려고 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지금이요. 무언가 범죄 현장이고요, 무언가 부조리하고요, 거기 불로가 있고요, 예, 거기 죄악이 있고요, 잘못된 악의 요소가 있거든요. 자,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법이었었어요. 자, 상대방하고 약혼을 했는데 이 남자 말고 다른 남자 만나가지고 동침하면 어떻게 하느냐? 둘 다 잡아다가 돌로 쳐 죽여라. 이게 왜 그런가? 그래야만 사회가 유지가 되니까, 그래 가정들이 지켜지고 사회 질서가 보호되니까 이게 법이거든요. 이래가지고 이 당시에 여러분 아시지만 어떤 여인이 간음하다 걸렸잖아요. 사람들이 다 돌 들고 죽이려고 그랬어요. 왜 그랬죠? 이 말씀대로 하려고 했던 건데, 확실한 거는 요셉 생각에 나와 약혼한 저 여자가 지금 부정을 저지른 거는 맞잖아요. 왜? 내가 동침을 안 했는데 임신했대요. <laughs> 그러면은 요 세팅에서는 정확하게 지금 이 사람은 부정한 여자잖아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되잖아요. 내가 의로운 사람이면 이 불의를 드러내서 일벌백계해서 앞으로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아니하게 의로운 사회가 되도록 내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불편하더라도 의를 실천해야 의로운 사람인 것 같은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은 거예요. 의로운 사람인데 감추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래서 아, 그러면 성경에 말하는 의와 우리가 말하는 의가 다른 건가 하고 보니까 그거는 같은 거더라고요. 의는 뭘 말하는가 하면 선과 악을 나누는 기준이 정확한 거예요. 이게 의인 거예요. 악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는 것, 이게 의가 맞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말하는 의로움과 우리가 말하는 의로움의 차이가 뭔가 하면 아주 정확하게 결정적 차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방향성이라는 거예요. 방향성. 자, 의는 죄를, 악을, 거짓을, 불의를 미워하고 그걸 바로잡는 건데, 방향성은 뭘 말하느냐? 성경이 말하는 방향성은 뭘 말하는가 하면 이 의로운 말씀, 의의 기준, 율법전서 이거를 가지고 밖에서 안으로 들어와서 이 법을 내게 적용시키고 나를 돌아보는 것, 이거는 의라고 말해요. 그걸 의라고 말해요. 그런데 우리 세상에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율법전서, 법, 질서, 윤리, 도덕 이거 잣대를 가지고 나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고 다른 사람 허물을 찾아내고 여론을 조장하고 뭐 이런 사람들을 의로운 사람으로 오해하고 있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느 정도까지 오염이 됐는가 하면 이젠 여러분 내로남불이라는 말에 대해서 별 관심도 없으시죠? 이 기준을 가지고 나는 자기에게는 무한대의 관용, 자기에게 절대 적용시키지 않고 내게는 어떻게든 이걸 합리화를 만들어 빠져나가는데 이걸 가지고 상대방들을 끊임없이 비판하고 들춰내고 그러면서 정의인 것처럼 뭐 미래를 내가 맡을 잘할 것처럼 이런데 온 국민이 식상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국정감사뿐만 아니라 정치뿐만 아니라 앞에서는 정말 작은 것까지 들춰내서 막 얘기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는 더 큰 문제 걸려가지고 사표 내고 물러가는 사람들 이야기 이제는 뭐 워낙 많아서 그런 걸 충격도 안 받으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의를 가지고 밖을 향해 나가는 것, 성경은 그런 의를 말하는 적이 없고, 성경은요, 이 의가 자기 자신에게 적용될 때 그런 사람들을 의라고 부르더라고요. 보세요. 간음 현장에서 한 여인이 잡혔어요. 자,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불의, 자, 이런 부정직, 이런 간음, 이게 만연하게 되면 사회가 병들고 음란하게 되고 질서 무너지게 되고 가정 깨지게 되니까 약을 바로 잡아야지. 이럴 때 사람들이 막 정말 혈기, 의분을 가지고 맞아, 이거 정말 내가 좀 불편하지만 내가 없는 시간 쪼개가지고 가서 야 정말 사람 돌 던지는 거 못할 게 있지만 그래도 내가 이 사회를 지켜야지, 사명감을 가지고 사람들이 돌을 들고 우르르 몰려가는데요. 그걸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야 저분 참 귀하다, 자기 시간 내서 사회를 지키려고 그러네, 다 거기에 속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꿰뚫어 보셨어요.
그래서 거기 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너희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더니 그동안의 의의 관점을 가지고 상대방 이 안에서 바깥으로 다른 사람들을 재단했던 사람들이 요 순간에 방향성이 달라지는 거죠. 처음으로 의를 가지고 자기를 재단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막 양심에 막 걸리기도 하고, 저 여자는 재수가 없어서 걸린 건데 나는 그동안에 재수가 좋아서 안 걸린 거예요. 저 여자는 머리가 안 좋아서 실수를 걸린 건데 나는 교활하기 때문에 같은 범죄 저질러도 나는 안 걸린 거예요. 의를 가지고 나를 돌아보는 순간에 사람들이 다 돌을 내려놓고 다 떠나갔어요. 근데 우리는 항상 누구 뭐 불의를 들춰내고 뭐 찾아내고 뭐 앞장서서 비판하고 그런 사람들을 지도자라고 생각하고 의롭다고 생각했는데 성경은 전혀 다른 관점에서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의로운 사람이 언제 의로우냐? 세상에서는 의의 방향성이 내게서 밖을 향해서 재단하고 비판하고 찾아내고 파헤쳐서 폭로해서 이런 사람을 의라고 착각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한 번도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의롭다고 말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의가 밖으로 드러날 때, 올바른 의를 드러나려는 그 열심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사람이 의로운 사람인가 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 성경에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한 주일 전에 이제 성에 들어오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거다 이런 얘기 하니까 베드로가 절대 안 됩니다 뭐 얘기했다가 혼나기도 그러잖아요. 근데 또 한 사람의 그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은 분이 있어요. 여자였었어요. 성경은 그 여자의 그 과거가 창기였다라고 말을 했어요. 창기였는데 주님 만나고 새로운 삶을 살았는데 주님께서 십자가 돌아가신다, 이게 막을 수 없는 거 알았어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주님 돌아가시기 전에 돌아가신 분들 시신에게 바르는 최고의 향유, 나드향, 이거를 사서 장례를 준비하는 의미에서 주님 발에 그 나드향을 붓고 그 자기 머리털로 그 시신을 눈물로 울면서 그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이제 표현하는데, 이때 여러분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가룟 유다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왜 낭비하냐는 거죠. 왜 낭비해? 뭐 이러면서, 아니 굶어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뭐 이렇게 말하는데 성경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가난한 사람들을 정말 사랑해서 안타까워하는 말이 아니라 그 욕심이 저거 그냥 아까워서 그냥 갖고 싶은데 땅바닥에 흐트러지니까 짜증나서 말하는데 성경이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화를 냈대요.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잘못된 것을 바라보고 화를 내는 거, 우리는 그 말을 부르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부르죠? 의분이라고 불러요. 자, 그리고 잘못된 것을 바라보면서 화를 내야 정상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야 의분이 살아있어야 인간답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요, 제가 이 유다 이 사건을 보니까 겉으로 볼 때는 의분인데 잊어보니까 이 의분이 완전 이거야말로 거짓말이고 이거야말로 가장된 거고 이거야말로 위선이에요. 의가 사무쳐서 화가 나는 것 같은데 뚜껑 열어보니까 거기 의가 없고 탐욕만 있고 도둑만 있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아, 의분을 다 믿을 게 아니네. 겉으로 나타나는 의분을 다 신뢰할 게 아니네. 금방 정리가 되는 거죠. 제가 그래가지고 일부러요, 성경을 꼼꼼하게 찾아봤어요. 성경에서 그 의와 관계된 단어들을 쭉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의라는 말, 의. 그 한국 컴퓨터 성경에 놓고 의라는 말을 검색하면요, 수천 개가 나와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의는 누구의 것이다. 거기도 의가 쓰고 <laughs> 이렇게 해서 서울의 봄, 이런 조사가 많기 때문에 수천 개가 나오죠. 그런 거 말고 영어로 말하면 righteousness를 가지고 영어 성경에 제가 검색해 봤어요. 정확하게 의만 말하는 거죠. 그랬더니요, 몇 번 나오는 거면 224회가 우리가 말하는 의가 거기 등장하더라고요. 정의라는 말은 105회가 나오고, 공의라는 말은 184회가 나오고, 정직이라는 말도 117회가 나오고, 의로움 이런 단어도 11회가 나오는데 의분이란 말은 한 번도 성경에 없어요. 깜짝 놀랐어요. 성경에 의분이란 말은 쓰지도 않으세요. 이런 그게 사실 어려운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성경이 얼마나 두꺼워요. 마태복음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두꺼운 책 중에 안 나오는 단어가 있겠어요? 근데 의분이란 말은 없어요. 애초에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 말을 쓰신 적도 없으시고 인정하신 적도 없으셨어요, 여러분. 왜요? 의분을 가정한 사람들, 아마 뭐 교회는 없겠지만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의분을 하고 막 보인 사람들 중에서 그 의 때문에 자기 자신이 괴로운 사람 혹시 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 의를 내게 적용시켜서 자기에게는 조그마한 허물, 정말 잎새에 있는 작은 바람에도 괴로워하는, 내게 있는 부족한 모습, 연약한 모습, 내게 있는 실수, 허물, 그 죄, 이것 때문에 정말 괴로워하는 분들 가운데서 의분을 하고 막 소리치고 화내는 분 보셨어요? 아마 못 보셨을걸요? 의분을 말하는 사람은 대부분은 다른 사람들을 재단하면서 화가 나가지고 막 그 소리를 막 내고 할지는 모르지만 자기를 말하면서 의분의 치를 떨고 그 의분 때문에 괴로워하고 엉엉 울고 그러면 보셨어요? 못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착각하세요. 하나님이 의분이 가득한 줄 아세요? 하나님은 의분이 가득하셔서 죄진 사람들을 벌 주시는 것을 좋아하는 줄 아는 사람들 많은데 정말 착각하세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우리는 악인들이 벌을 받으면 고소해하고 잘 됐네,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그럴 줄 알았어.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도 의로운 분이니까 악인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기뻐할 줄 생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말씀 정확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할 수 있느냐. 잘못을 드러내고 책망하는 걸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거 돌이켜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 그걸 기뻐하는 거지. 그게 정말 여호와의 기쁨인 거지. 악을 들춰내서 벌받게 하고 책망당하는 거, 어떻게 내가 그런 거를 조금인들 기뻐할 수 있겠냐. 주님이 정말 의로운 사람을 보면서 그래, 이게 정말 의다, 너도 가서 이렇게 정말 해야 된다, 그런 사람의 성경이 있더라고요. 자, 누군가 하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나온 선한 사마리아인입니다. 자, 내용은 생략해서 아시니까. 만약에 그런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의가 자기 자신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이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방향으로 의가 행사됐으면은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유튜브 딱 찍으면서 유튜브 뉴스 만들어서 이런 타이틀을 걸었을 거예요. 말뿐인 종교인들, 뭐 제사장, 요즘 말하는 목사, 레위인, 장로, 말로는 사랑을 말하지만 정작 고통받는 것을 보면 외면한 종교인들, 위선의 극치, 막 이렇게 막 유튜브 만들어 뿌렸을걸요? 그렇지 않아요?
그뿐만 아니겠어요? 정치인들도 고발하겠죠. 이렇게 정치를 어떻게 하길래 강도짓 아니면 먹고 살지 못하게 만들었냐, 이 무능한 정치인들, 뭐 대서특필 막 만들었겠죠. 거기다가 막 경찰도 고발했을 거예요. 이렇게 월급은 또박또박, 민생은 치안은 뻥뻥, 이렇게 다들 걸면 많이 거기 낚일 거예요. 그죠? 유튜브 다 들어서 보고 다 공부를 하고 그래 맞아 뭐 이렇게 선동당하고, 여관 주인에게도 말했을걸요. 난 이렇게 어제부터 내 스케줄 다 포기하고 내 돈 써서 여기 가서 묵고 자고 약값 다 내고 그러는데 그 당신도 깎아줘야지, 하나도 안 깎아줘 돈 다 받냐 이러면서 악덕 사업가, 자기밖에 모르다, 무슨 무슨 호텔 사장 뭐 그랬을 거라고. 우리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의로운 줄 알고 속고 있고 현혹되고 선동되어지고 같이 돌 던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원초적 성탄에는 그런 의로움은 없었어요. <laughs> 첫 성탄에는 그런 의로움은 없었어요, <laughs> 여러분. 저는 사실 오늘 제가 이 설교 제목을 정하고 나서 주보까지 만들고 나서 인쇄된 주보를 보면서 설교 제목을 보는데 숨이 꽉 막히는 거 있죠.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당신은 의로운 분이십니까? 이런 설교 제목이 어디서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엄청 이게 참 부담스러운 질문이고요. 무례한 제목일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래 우광성 목사는 의로워요라고 대답하기 어려운, 아니 그게 말 못하는 이런 질문 지금 대놓고 설교하고 있는 중이에요. 누가 나는 의롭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못하니까. 못한다고 합리화시키지 말고, 못하니까 못한다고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성경에 말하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요셉이 말하는 의를 좀 배우고 싶어서 흉내라도 좀 내고, 흉내라도 좀 내고 따라가고 싶고, 그런 의미에서 이런 제목 달았으니까 너무 부담은 갖지 마세요, 여러분. 설교 제목에 부담은 갖지 마세요. 그런데 부담은 안 갖더라도 우리 진짜 의는 뭔지 알고 삽시다. <laughs> 아멘. 성경에 말하는, 주님 말씀하시는 진짜 의가 뭔지 그 정도는 우리가 알고 살고, <laughs> 행하고 살고, 그리고 이런 의가 있으면요, 허다한 허물을 덮어서 요셉 가정처럼 정말 아름다운 <laughs> 행복한 열매가 맺게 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의로움이 실천되어지는 그런 여러분 모든 가정, 그런 교회, 그런 삶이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